안녕하세요. 뉴스킨 사업가 김시아입니다. 오늘은 섹션 5 당신의 시장을 파악하십시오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6페이지 볼게요. 나의 시장은 당신의 시장이라 했잖아요. 나의 시장은 곧 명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명단을 작성하는 것은 사업을 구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명단은 사업의 연료와도 같다고 나와 있죠. 우리가 여행을 할 때도 연료가 충분한 차를 타고 가는 것처럼 사업을 시작할 때 우리는 명단을 충분히 채워 놓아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걸요 라고 나와 있죠. 나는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어떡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통계에 의하면 성인은 평균 200명 이상의 사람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 카톡을 키면은 아마 200명은 거뜬히 넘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명단 작성은 마케팅 액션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나의 꿈, 목표 배웠죠. 작성하는 건. 그래서 이제 액션을 해야 하는데요. 그 시작이 바로 명단 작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신규 사업자가 범하기 가장 쉬운 실수는 명단 작성도 하지 않은 채 바로 생각나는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사업 설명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절을 받고 금방 그만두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도 초기에는 진짜 열정이 넘쳐서 여러 번 그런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심지어 카톡으로도 계속 많이 했었어요. 근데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 꼭 일단 내가 아는 명단을 선입견 없이 다 적으신 후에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다면 거절을 당해도 아직 명단에 1%도 안 만났다는 생각에 경험이라 생각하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명단을 적으실 때 주의사항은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돈이 많아서 관심이 없을 거야. 너무 잘나서 싫어할 거야. 괜히 이야기했다가 내가 창피를 당할지도 몰라. 자존심이 상하는데 이렇게 등등 이렇게 선입견을 대부분 가지실 텐데요. 근데 우리가 강의를 듣다 보면 강사님들 대부분 이런 스토리 하나쯤은 갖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사업을 안 하고 이외의 사람이 사업을 합니다. 라고 이런 경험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내가 명단을 적는다고 다 사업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타이밍이 있고 미래를 준비하고 미래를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나도 모르게 주변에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뉴스킨 비즈니스는 정말 큰 기회가 되겠죠? 나의 생각만으로 상대를 판단하지 마시고요. 내가 아는 사람을 탈탈 털어서 전부 다 적으셨다고 해도 그 명단이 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뉴스킨 비즈니스는 인맥 사업이 아닌 인맥 개발 사업이라고 나와 있죠. 내 지인들에게 소개를 받거나 콜드나 SNS 이렇게 인맥을 만들어 나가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이 정말 1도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비즈니스라고 말하는 게 바로 인맥을 만들어 나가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적은 명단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꼭 지속적으로 계속 수정하고 보완하고 이 작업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되게 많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환경 니즈도 계속해서 달라지기 때문에 계속 신뢰를 쌓으면서 수정하고 보완하고 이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옆장을 이제 보실게요. 머리를 감을 때 샴푸를 사용하십니까? 이런 질문이 있죠. 이 질문에 해당하는 표가 바로 이 뒷장, Anyway Money예요. 우리 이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 한번 체크하신 뒤에 총 몇 개 정도 쓰는지 한번 댓글로 적어봐 주시겠어요? 지금 내가 몇 개를 하고 있을까? 이거는 실제로 제가 쓰는 거 체크한 건데 거의 그냥 다 쓴다고 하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전부 다래요.
아, 전부 다. <laughs> 네, 그러면 저랑 똑같네요. 이렇게 가망 소비자나 그 가망 prospector를 만날 때 이거를 들고 작성해 보게 하는 거예요. 요즘에 네이버에 Anyway Money라고 치면은 이미지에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만나실 때 이렇게 작성해 보게 하는 거죠. 그러면 누구나 다 매달 지출하는 제품들은 꼭 있어요. 다시 앞장 보시면 두 번째 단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어차피 평생 써야 하는 제품을 이왕이면 차별화되고 그 제품들로 돈까지 벌 수 있는 사업 기회를 준다면 누구나 타이밍이 됐을 때 함께 한다는 것이죠. 다만 나는 그저 정보를 제공하고 결정은 누가 할까요? 결정은 내가 하는 게 아닌 prospector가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명단을 작성하실 때 우선순위 22, 20명을 정하는 방법은 사업 설명 혹은 제품 강의를 들었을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아요? 아, 이건 얘가 들어야 되는데, 아, 이건 걔가 써야 되는데, 이렇게 명단이 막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이 사업이 필요한 사람 또는 삶의 욕구가 있는 사람, 나를 신뢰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있다면 그분들이 나의 우선순위 20위 안에 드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마지막 단락 보시면 별 엄청 많이 친 거 있죠. 직접 그들과 연락하고 만나기 전에 꼭 어느 누구도 명단에서 제외시키거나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느 누가 사업에 관심을 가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명단을 작성하신 후 그분들과 연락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뒷장 49페이지 볼게요. 아까 뉴스킨 비즈니스는 인맥 사업이 아닌 인맥 개발 사업이라고 했죠. 인맥을 만들어 나가는 방법이 바로 이 49페이지에 있는데요. 소개 마케팅, SNS 마케팅, 콜드 마케팅. 그 중에 소비자나 유망 사업자들을 찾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소개 마케팅이라고 적혀 있어요. 나의 영향권 안에 있는 사람들로 시작해 소개를 받아 명단을 확장시키는 방법입니다. 소개 마케팅을 보시면 신뢰를 바탕으로 구축된다고 적혀 있죠. 내가 계속 뉴스킨 사업하는 걸 보여주고 배운 걸 이야기해주면서 신뢰를 쌓는다면 사람은 기억에 남는 경험을 했을 때 평균 5명에게 이야기한다고 해요. 그분 주변에 만약에 누군가가 뉴스킨 제품 혹은 사업을 찾을 때 제일 먼저 내게 저한테 이제 소개를 하겠죠. 왜냐하면 나는 계속 신뢰를 쌓았으니까. 또한 그분과 대화를 할 때 그분 주변에 누가 무엇이 필요한지 잘 기억을 해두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런 다음에 다음번 만날 때 구체적으로 저번에 이야기했던 그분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할 수 있겠죠? 저는 그래서 demonstration 한 뒤에는 제가 까먹을까 봐 그분과 대화를 나눴던 거를 노트나 아니면 핸드폰 메모장에 막 적어놔요. 그래서 다시 만나기 전에 한 번씩 보고 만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개를 꾸준히 부탁하셔서 인맥을 넓혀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SNS 마케팅인데요. SNS는 그냥 이거 하나면 되는 것 같아요. 나의 일상, 뉴스킨 강의를 듣고 배웠던 거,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 제품의 가치 이런 거를 하루에 한 번은 꼭 올리시는 거예요. 뭐 카카오 스토리나 인스타 이런데. 그리고 뉴스킨 본사에서 나만의 쇼핑몰인 마이사이트를 무료로 제공해 주잖아요. 이게 실제로 다른 쇼핑몰을 인터넷 쇼핑몰 차리려고 하면은 1,000만 원이 넘는데요. 근데 이거를 무료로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본사에서. 그래서 이렇게 제공하는 플랫폼을 SNS에 꼭 활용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콜드 마케팅은 처음에는 내 이웃이나 아니면 단골 가게가 있겠죠? 그런데 명함이나 전단지를 들고 가서 내가 뉴스킨 사업을 한다는 거를 홍보하는 걸로 먼저 시작을 해보세요. 그렇게 점점 이제 자신감이 키워지면은 나중에는 정말 내가 전혀 몰랐던 그 상가에 들어가셔서 그분하고 뭘 막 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친구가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이제 1인 기업가잖아요. 그래서 오늘처럼 단정한 모습, 복장을 꼭 갖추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잘하는 거는 늘 웃으면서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웃는 얼굴에는 침을 못 뱉잖아요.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웃음을 꼭 장착하시고 들어가시면 호감을 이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 군데 가시다 보면 뉴스킨 사업을 함께 하고 싶은 분이 생기실 거예요. 나와 맞는 분. 그러면 그때부터 똑같은 요일, 시간에 주 1회 이상을 방문해서 인맥을 만드시는 거예요. 처음 3번 방문까지는 괜찮은데 한 4번, 5번부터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래서 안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처음에 그랬고. 그런데 처음에 어색할지 몰라도 내가 미리 가기 전에 오늘은 이 말을 해야지 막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계속 가시면은 어느새 친구가 되어 돈독한 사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마케팅을 통해 나의 삶뿐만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의 삶 또한 변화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 뒷장 보실게요. 제가 숙제로 내드렸죠. 50페이지, 51페이지 작성을 다 해오셨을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52페이지를 보시면은 메모라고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메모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메모장에 지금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 매력 한번 작성해 볼게요. 한 2분 정도 드릴게요. 시작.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의 매력. 네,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의 매력 한번 발표해 보실 분 계신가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제가 할게요.
좋아요.
제가 뉴스킨을 선택한 거는 또한 내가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고 또 나의 성장과 미래를 준비를 할 수 있는 도구이며 꿈꾸는 상상을 현실로 이루어주시는 비즈니스입니다. 이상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 마지막 한 분 더.
지목해야 돼요?
지목 좋아요. 지목하는 문화. <laughs>
임사 사장님이요.
저요?
네.
아름다운 문화입니다.
임사.
갑자기 뉴스킨 사업이요?
<laughs> 네.
제가 생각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나의 힘을 가질 수 있는 사업?
맞아요. 이건 정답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의 매력을 내가 앞에 작성한 나의 명단들이 있잖아요. 우선순위 22. 그 명단들에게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의 매력. 혹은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은데 너와 함께 이런 삶을 살고 싶어. 이런 나의 생각들, 진심을 이야기한다면 그들 중 타이밍이 맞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뉴스킨 비즈니스를 알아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번 주 숙제는 내가 작성한 명단 중에 딱 한 분을 만나셔서, 더 만나면 더 좋고, 그래서 한 분 만나셔서 내가 오늘 적어놨던 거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만나신 후에 인증샷이나 아니면은 함께 나눴던 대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단톡방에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당신의 시장을 파악하십시오 라는 주제로 알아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섹션 6 복제 모델을 시작하십시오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